지금으로부터 약 2만 년 후의 미래의 모습을 보여주는 영화 듄뿐만 아니라 스타크래프트의 프로토스처럼 군인 개개인들 모두 그리고 작은 전투 장비에서 거대한 함선까지 모두 방어막을 장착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차이가 좀 있죠. 영화 듄에서는 홀츠만이라고 불리는 방어막을 쓰고 스타크래프트의 프로토스는 플라즈마 방어막을 사용합니다. 듄에서 사용한 방어막은 영화를 보신 분은 알겠지만 빠르거나 강하게 날아오는 무기는 막아내지만 천천히 움직이는 무기에는 뚫립니다. 듄의 세계관에서는 시속 2에서 3km 정도 속도에서 뚫리죠. 그래서 영화상 2만 년 후의 미래지만 군인들이 전투를 할 때는 총이나 레이저가 아닌 칼로 싸웁니다. 천천히 찔러서 죽이는 거죠.
You gotta learn this massive fight we did broken 5 sections and then like 3 other fights.
영화를 보면 마치 춤을 추는 것 같습니다.
It's really, really cool.
네, 그럼 이 방어막은 어떤 원리로 작동하는 것일까요? 대부분의 과학자들은 현실에서는 불가능하다고 하지만 굳이 이야기를 하자면 자연에 존재하는 4대 힘, 강력, 약력, 중력, 전자기력, 이것 중에 전자기력을 활용하면 비슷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전자기력은 전기와 자기장의 힘을 말하는데 쉽게 말해 상대가 총을 쏘거나 칼로 찌르는 찰나의 순간에 총알이나 칼을 전기 현상으로 튕겨내는 것입니다. 좀 더 자세히 설명하자면 일반적으로 물질을 이루는 원자에는 양성자, 중성자를 핵으로 하고 또 그 주위를 전자가 돌고 있죠. 이때 외부에서 양전자를 쏴주면 전자와 합쳐지면서 소멸되어 버립니다. 전자가 없어지는 거죠. 이것을 쌍소멸이라고 부릅니다. 이어서 전자가 소멸되고도 더 많은 양전자를 쏴서 칼이나 총알을 양전하 상태로 만들고 우리 방어막도 양전하 상태로 만들면 같은 전하끼리는 서로 밀어내는 척력이 있기 때문에 서로 반발력이 생겨서 칼이나 총알이 튕겨져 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반면에 대부분의 SF 영화나 게임들, 특히 스타크래프트의 프로토스는 플라즈마를 활용한 방어막을 사용합니다. 그나마 실현 가능성이 높기 때문인데 그럼 이들이 사용하는 플라즈마 방어막은 어떤 원리일까요? 기체에 엄청난 열을 가하면 원자 핵과 자유전자로 분리된 입자들의 집합체가 만들어지는데 이것을 플라즈마 상태라고 이야기합니다. 플라즈마는 온도가 거의 10,000도 정도 되는 고에너지 상태이기 때문에 이것을 자유자재로 모아서 사용할 수 있다면 강력한 무기가 될 수도 있고 다이아몬드 칼보다 더 강한 절단기를 만들 수도 있습니다. 또 방어막 형태로 사용하게 되면 날아오는 물체를 튕겨내거나 녹여버릴 수도 있죠. 게임이나 영화에서는 고에너지 상태인 플라즈마를 만든 다음에 이것을 자기장을 활용해서 둥근 막 형태로 만듭니다. 그리고 군인이나 군사장비들을 둘러싸는 것이죠. 과연 현실에서 만들 수 있을까요? 전투기와 우주선을 만드는 보잉사에서 현실 가능한 플라즈마 방어막의 개념도를 완성해서 공개했습니다. 자, 사이언스온에서 개념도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해당 특허 키워드가 보잉과 shockwave여서 두 개를 넣었더니 바로 나왔습니다.
자, 특허 내용과 설명을 보니까 프로토스의 방어막이나 영화의 듄의 방어막처럼 작동하는 것이 아니라 군인이나 전차 또는 건물 주변에서 폭발한 폭탄의 충격파를 미리 감지해서 충격파가 날아오는 방향의 공기를 플라즈마 상태로 만들고 충격을 흡수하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직접적인 미사일이나 포탄 공격은 방어할 수 없다는 것이 단점이긴 합니다만 그래도 인명피해와 장비 피해를 상당히 줄일 수 있기 때문에 획기적입니다. 이외에도 혹시나 다른 논문이나 특허, 동향이 있는지 방어막이나 우주선, 플라즈마 키워드로 검색해보니까 우주여행에서 우주방사선으로부터 우주인을 지킬 수 있는 자기장 방어막 논문이 주로 나왔고, 핵융합 발전을 위한 플라즈마 상태 유지 관련 논문, 플라즈마 생성 방법 등에 대한 특허가 많이 나왔습니다. 연구자분들 외에도 자료를 찾으시는 분들은 사이언스온에서 쉽게 찾을 수 있겠네요. 네, 그런데 군사용 외에도 우리가 인류의 발전을 위한 곳에도 한창 연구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만약 1억 도 이상의 고온의 플라즈마를 계속해서 유지할 수 있다면 핵융합 발전소를 완성할 수 있는 것입니다. 물론 1억 도를 버티는 물질이 현재 없기 때문에 연구진들은 자기장을 활용해서 플라즈마가 벽에 닿지 않고 중앙에 가둬둘 수 있게 하는 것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자기장으로 1억 도의 플라즈마를 가둬두기 위해서 토카막이라는 거대한 원통형 장치를 사용하는데, 만약 토카막 없이 언제 어디서든 자기장으로 플라즈마를 유지할 수 있다면 결국 게임이나 영화 속 플라즈마 방어막을 만들 수도 있겠네요.
영화 듄의 방어막이든 플라즈마 방어막이든 사용할 수만 있다면 전쟁에서뿐만 아니라 이런 공사 현장이나 위험한 실험을 할 때에도 충분히 활용 가능할 것 같습니다. 실험실에서 약품이 폭발하거나 아니면 독극물이 튈 때 어쩌면 막을 수 있지 않을까요? 그리고 공사장에 철근이 떨어질 때 지나가는 사람을 방어할 수도 있겠네요. 자, 여러분들은 이런 방어막이 있으면 어떻게 활용하고 싶은가요? 여러분들의 의견들 댓글에 많이 남겨주시고요. 또 방어막이 나오는 영화들이 있다면 여러분 댓글에 또 소개해 주시길 바랍니다. 소개해 주신 영화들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